안녕하세요, 끌림입니다. 끌하. 오늘은 제가 캠핑하고 낚시할 때 쓸 수 있는 내돈내산 캠프타운이라고 제가 텐트를 하나 샀거든요. 이 텐트에 대해서 리뷰도 좀 해드리고 설치하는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. 박스채 그대로 가져왔습니다. 무게는 13kg 정도 되거든요. 근데 좀 무게가 더 무거운 것 같아요. 언박싱. 요 정도 무게 정도 되고 한번 열어볼게요. 그래도 가방이 상당히 사이즈 여유가 좀 크네요. 이건 좋다. 대부분 텐트 사면 사이즈가 좀 빡빡해가지고 작아서 넣기가 되게 힘든데 이 사이즈가 좀 넓게 나왔네요. 이거 그라운드 시트, 플라이, 팩 이렇게 나온 것 같고, 이게 지금 본체인데 저처럼 이제 캠핑이나 낚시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좀 어울릴 것 같아서 저도 좀 구매하고 싶었던 상품인데, 이 상품에 제가 이제 고르게 된 이유가 있어요. 첫 번째, 저는 이제 낚시를 하다 보니까 대체적으로 바닥이 이렇게 시멘트 바닥이 많잖아요. 그래서 팩을 박을 수가 없기 때문에 폴대를 넣었을 때나 그랬을 때 팩을 박지 않아도 자립될 수 있는 이제 그런 텐트를 원했었고, 두 번째로는 이게 그라운드 시트를 체결하는 거하고 체결하지 않았을 때 텐트용 또는 쉘터, 이게 두 가지 기능을 또 사용할 수 있거든요. 그런 장점이 또 좋았고, 세 번째는 이 텐트를 설치를 했을 때 높이가 220이에요. 그래서 성인들도 텐트 안에서 이제 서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점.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주로 저도 혼자 이렇게 캠핑을 하다 보니까 여자 혼자서도 치고 접는 게 좀 편해야 되잖아요. 그런 점. 또 색깔도 카키 색깔이다 보니까 혹시라도 뭐 여름에 비가 많이 왔을 때 뭐 곰팡이가 뭐 생긴다든지 요런 거 좀 덜 생기게끔 이제 여러 가지 장점을 좀 고려했을 때 저는 이제 이걸 선택했고요. 말 그대로 내돈내산입니다. 일단 설치하는 모습 이제 한번 보여드릴게요.
이 텐트타운은 전체적으로 폴대를 끼는 식보다는 이 관절식처럼 돼 있어가지고 폈을 때 관절만 이렇게 끼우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굉장히 편해요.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본체가 있으면 본체를 이렇게 펼쳐요. 이렇게 펼치고 펼친 다음에 여기 윗 부분부터 이렇게 딱 펼치고, 이 부분이 대부분 여기 관절식으로 되기 때문에 끼우기만 하면 돼요. 살짝 눌러서 또 이렇게 살짝 눌러서 끼우면 돼요. 이제 예를 들어서 뭐 두 명이 있다고 하면 이 부분을 위로 이렇게 높이 올려주는 거 훨씬 더 설치하기가 훨씬 더 쉽게 하거든요. 처음 하는 거라서 쉽지가 않네요. 가운데 부분으로 올라가져 있어요. 힘을 이용할 것 같거든요. 오케이. 아, 윗부분 이렇게 다 됐고요. 그 다음에 밑에 부분은 반대쪽으로 이렇게 생각보다 이렇게 뭐 부러지거나 그러진 않아요. 완성. 5, 6인 정도 되거든요. 제가 따로 이제 팩을 박지는 않았는데 내부가 굉장히 좀 넓어요. 5, 6인 쓰는 것보다 훨씬 더 넓은 것 같네요. 일단 완성!